허각 플랜 A 엔터테인먼트, 서울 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 는 가수 허각 삼십삼, 이. 갑상선암을 딛고 이달 말 컴백한다고 일 일 소속사 플랜 A 엔터테인먼트가 밝혔다. 허각은 지난해 십이월 일일 갑상선암 수술을 받고 건강관리에 집중해왔다. 그는 최근 인스타그램에 얼른 회복해서 좋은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라는 글을 올려 복귀를 예고했다. 플랜에이는 허각이 초기에 암을 발견해 수술을 잘 마무리했고 상태가 호전됐다. 며 일 년 만에 돌아오는 만큼 많이 노력했으니 기대해달라고 당부했다. 이천십 년 슈퍼스타 케이 투 우승자 출신인 허각은 그해 발라드곡 Hello Hello로 데뷔해 죽고 싶단 말밖에, 나를 사랑했던 사람아, 바보야 등 히트곡을 냈다. 지난해 십일월 단독 콘서트 공연각으로 팬들과 만난 뒤 수술을 받았으며 올해 이월 투병 전후 음원 음원 마지막으로 안아도 될까를 깜짝 공개하고서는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. 허각 플랜 A 엔터테인먼트 씨엘에이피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일일 열 시 십육 분 송고.